안녕하세요. 기준봉 눌림매매 기법을 주로 하고 있는 주식 위너입니다. 지난주 기준봉 눌림목 추천주와 오늘 관심주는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은 세 종목을 매수했었습니다. 세 종목 모두 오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토마토 시스템입니다. 토마토 시스템은 유월 십삼일 날 이십삼 퍼센트 양봉, 자, 기준봉을 세우면서 마감을 했죠. 기준봉이 형성되면 기준봉의 자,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 들어오면 매수 타점을 잡아서 매수하게 됩니다. 자, 오월 이십일 날 오일선 아래에 있다가 자, 오일선 위에 안착을 하고 자, 그 다음날 바로 양봉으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날 보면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지만 오일선을 지켜주고 있었고, 이날 유월 이십삼일 날 다시 한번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가격 조정과 함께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매수 타점이 나왔죠. 자, 오늘 이 종목은 점 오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많은 수익을 주었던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에머리지입니다. 자, 이 종목은 유월 십구일 날 십칠 퍼센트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기준봉을 형성했습니다. 자, 기준봉이 형성되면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 들어오면 매수 타점을 잡고 종가 매수합니다. 자, 음봉 세 개로 자, 오일선을 깨고 마감을 했지만 금요일날 유월 이십삼일 날 삼 퍼센트로 자, 오일선에 안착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날이 바로 매수 급소입니다. 오늘 시가가 무려 사 퍼센트 뜨면서 큰 수익을 줬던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마녀공장입니다. 유월 팔일 날 상한가로 마감을 한 이후 자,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 들어오면 매수 타점을 잡고 종가 매수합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오일선에 안착한 이날도 매수 급소가 되겠고, 그 이후 다시 오일선을 깼지만 오일선을 안착한 유월 이십삼일 이날이 매수 급소가 되겠습니다. 종가의 매수에서 바로 사 점 일 퍼센트까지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오늘 종가에 매수했던 종목은 모헨즈입니다. 유월 십육일 날 상한가로 마감한 이후 주가의 흐름을 보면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 들어오면 매수 급소를 잡아서 종가 매수합니다. 자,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 조정이 일어나고 오늘 처음 오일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오늘이 바로 매수 급소가 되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건 어렵긴 하지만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에 맞는 매매를 하게 된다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기준봉 눌림 매매 기법에 해당되는 종목들을 세 시 이후에 종목 검색을 해서 조건들에 맞는 종목이 나오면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기준봉 눌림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싶다면 댓글 하단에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기준봉 눌림 매매 기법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수익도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